현재 시각 8시 18분이고요. 다른 사람들은 다 퇴근을 했습니다. 제가 치킨 시켰어요. 요새 손님들이 몰려와가지고 영상을 계속 못 올렸거든요. 오늘 편집을 다 해놔야 한 토요일이나 일요일쯤 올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때마침 또 지금 T1이랑 한화랑 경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제우스가 이제 한화를 가고 T1이 도란이 왔는데 편집하면서 경기도 보고 치킨도 먹고 일석삼조다. 행복한데요? 오늘 와이프가 그 언니네에서 삼겹살을 먹고 온다고 했기 때문에 조금 맘 편하게 늦게까지 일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딱 10시까지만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아빠들 화이팅! 치킨은 황금올리브로 시켰는데 제가 TMI를 하나를 해보자면 저희 와이프는 닭가슴살밖에 안 먹어요. 부럽죠?
해보고 카센터에 들려 리프트로 하체를 해보고 카센터에 들려 시운전을 해보고 카센터에 들려 리프트로 하체.
아, 몇 번을 얘기하는 거지? 몇 시야? 와, 9시 10분. 집에 가야겠다. 빰빰빠람. 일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정리를 잘한다는 거예요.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사실 쓰레기를 엿다 놔뒀었어요. 완벽한 칼각. 아, 아무도 없죠. 아, 얼음물 그만 먹어야 되는데 하루에 얼음물 10잔 이상 먹는 것 같아요. 목이 계속 말라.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아라맛. 우리 와이프가 커피 그만 먹으라 그랬는데. 예. 가자. 아, 불 꺼야지. 9시 15분이거든요. 딜러들이 아무도 없어요. 엊그제도 9시 퇴근하고 어제 10시에 퇴근하고 오늘도 9시에 퇴근하는데 진짜 와이프한테 미안해 죽겠습니다. 와이프가 혼자서 지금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데 진짜 도와주고 싶은데 아, 저조차도 지금 쉬지도 못하고 뭔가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쉬는 날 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쉬는 날이 없었다고 한. 도이치 4층은 고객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만 주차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 4층에 주차하셔가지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와서 3층으로 간 다음에 304호 가면 항상 제가 있습니다. 365일 아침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는 항상 내가 있다. 5층은 딜러들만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거든요. 홀로 딱 제 차가 서 있죠. 아, 매너모드 이거 운전 진짜 개떡같이 하는구만 하시겠지만 낮에 오면 진짜 빽빽하게 중고차 딜러들의 차들이 다 서 있거든요. 겨우겨우 된 거예요. 겨우겨우. 많은 분들이 중고차 매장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들 중 하나가 아니 딜러가 왜 이렇게 많아요? 이 딜러들이 다 먹고 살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 먹고 살기도 바빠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진짜 딜러가 많긴 많네요. 오늘도 손님 두 분이 왔다 가셨고 두 대 다 출고를 했습니다.
모든 상담을 제가 직접 하다 보니까 보다 나은 퀄리티로 응대할 수 있다는 장점과 리프트 시운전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차량 가격과 할부 금리를 절대 무시할 수 없거든요. 할부로 구매하실 때에는 정말 여러분들의 조건에 맞춰서 최저금리 자신 있으니까 최고의 조건으로 저 진짜 잘할 자신 있거든요. 중고차는 딜러를 잘 만나셔야 돼요. 제가 최근에 오피러스 390만원짜리 한 대를 출고를 했는데 판매하는 과정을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이제 매일같이 하나씩 하나씩 올리고 있는데 1분짜리 영상이라서 짧으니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한번 틀어드릴게요. 오늘 오신 고객님은 20대 중반이셨는데요. 오피러스를 보신다는 거예요. 맙소사. 전산에서 매물을 골라봤는데 연식과 키로수가 동일한데 한 대는 390만원이고 한 대는 480만원이더라고요. 둘 다 보러 갔습니다. 390만원짜리 오피러스에 시동을 걸어보니 뭐지? 상태 왜 좋지? 에어컨 히터 정상, 블루투스의 크루즈 컨트롤, 열선 통풍까지 전부 다 확인해보니 어우, 차 상태 너무 좋은 거예요. 오케이, 우선 다음 차도 있으니 480만원짜리 오피러스도 보러 갔어요. 연식과 키로수가 같은데 더 비싸면 좋을까 싶었는데 내비 유격도 심하고 시동 소리가 390만원짜리 오피러스가 더 좋은 거예요. 다시 390만원 오피러스로 돌아와서 시운전을 해보는데 방지턱을 지날 때마다 찌그덕 소리가 나더라고요. 카센터로 달려갔습니다. 상부에서 보이는 누유는 없었고 하부에서 보니 rocker arm 커버에 미세한 누유가 있다는 정비사 소견, 성능 보증으로 처리하기로 했고요. upper arm 상태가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엔진오일과 양 upper arm 수리비 지원해드렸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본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에 보시면 차가 사고가 났어요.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차량 두 대를 검수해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시운전 해보고 카센터에 가가지고 정비사님의 의견도 들어보고 하부도 보고 그런 절차를 거치려고 이제 카센터에 방문을 했는데 카센터 사장님이 차량을 움직이다가 사고가 났어요. 오피러스 차량이 제 차량이 아니라 지금 타상사에 있는 매입 딜러분이 가지고 계신 차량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문제에 대해서 수습을 해야 되는데 수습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저희가 보험을 들고 카센터를 갔는데 저희 카센터 사장님께서 후진하다가 차를 박았어요.
네. 네. 그거 어떡해요?
그래서 우선 저는 숨길 의도는 절대 없고요.
네. 네.
있는 그대로 사진을 우선 보내드렸어요.
저한테요?
네, 지금 문자 가셨을 거예요. 사장님께서 한판 작업 바로 해주신다는데 우선 고객님이 결정은 6시까지 우선 해주신대요.
네.
근데 어쨌든 결정이 되든 안 되든 사장님한테 피해를 끼쳤으니까 이건 저희가 작업해드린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당연한 거죠, 너무.
맞아요.
제가 가지고 나가서 뭐 남이 운전하다 박았든 뭐하든 정확하게 말씀은 드리고 사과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아, 그래요.
네. 우선 죄송합니다.
근데 뭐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상품용 차량인데 이렇게 또 흠집이 나면은 안 좋으니까 깨끗하게 잘 그 수리하셔서 네, 하시든 안 하시든 다 해서 보내주세요.
네. 네네. 네네. 되든 안 되든 수리는 멀쩡하게 해서 최대한 피해 안 끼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그래요.
사람이 살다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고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자꾸 이렇게 갑작스럽게 튀어나오기는 하는데 어떠한 특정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좀 저는 사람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중고차 일을 하다 보면 진짜 별의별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런 문제들을 매번 접하고 해결하는 그런 습관이 되다 보니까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그렇게 크게 당황하지 않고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피러스를 구매하려고 하셨던 고객님도 그 사고로 인해서 조금 고민의 시간이 필요하셨는데 1시간 뒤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계약을 하시기로 말씀을 해주셨고 바로 오셔서 다시 계약서를 작성했거든요. 어쨌든 잘 해결이 됐습니다. 제 생각이지만 사람이 다치는 것보다 차가 망가지는 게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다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사람만 안 다친다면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난관이 있는데 그 문제가 돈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어쩌면 정말 행복할 수 있는 요소일 수도 있다. 만약 오피러스 차주분께서 차량을 도색까지 해주고 차량을 못 파는 기간 동안에 변상까지 해달라고 하면 사실 못해도 몇십만 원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원상태로만 잘 복구해 달라고 요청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어쨌든 정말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잘 해결된 것 같아요. 얼굴에 뭐 붙여있어? 블로그 쓰고 있었어? 구독자분들에게 블로그 쓰면 좋은 점 알려 영상 찍고 있어.
이름?
아니, 모자이크 해야지. 블로그 쓸 때 가장 중요한 점.
정성스럽게 써야지.
오, 근데 오늘 발렌타인데이래. <clears throat> 초코. 혹시 발렌타인 선물? 고마워. 감동, 감동 그 잡채.